오메가 델타 영식 사 층 네오엑스데스 공략입니다. 평타 공격도 없고 측후 판정도 따로 없는 층입니다. 그럼 일 페이지부터 차근차근 볼게요. 시작 전에 도트힐과 보호막을 넣어주세요. 처음에 보스를 한 대 툭 치면 알마게스트를 바로 시전하는데요. 알마게스트는 약 이만 데미지와 함께 십오 초 동안 도트 데미지가 들어와요. 처음 맞는 데미지가 약할수록 도트 데미지도 적게 받으니까 처음에 댐감기를 잘 감아주셔야 돼요. 알마게스트 중에 어글 일 순위에게 에어로가를 날리니 어글 유지에 주의해주시고요. 이후에 델타 어택을 시전하면 메인탱은 무적기를 써주시고 메인탱 제외 파티원들의 발밑에 분리자가 장판이 생겨요. 사전 산개 위치로 이동하시고 분리자가가 터진 후 메인탱에게 썬더가와 딜러 네 명에게 파이가가 터져요. 파이가가 터지면 숨 쉴 틈도 없이 랜덤 네 명의 발밑에 또 분리자가 장판이 생겨요. 이 분리자가 장판이 터진 후에 바로 탱힐에게 파이가를 마지막으로 쏴요. 뭔가 많은 게 훅 지나간 것 같은데 산개만 잘하시면 수월하게 넘어가실 수 있으니까 델타 어택을 근딜 시점으로도 한번 볼게요. 델타 어택을 다 처리한 후에 그랜드 크로스 알파를 시전하는데요. 잠시 그림을 보겠습니다. 디버프들이 여러 개 생기는데 하나씩 볼게요. 공항 디버프는 익숙하네요. 전원에게 생기고 삼 초 동안 공항 상태가 돼서 이리저리 움직이니까 알파 시전이 완료되기 전에 전원 중앙으로 미리 이동하셔야 낙사를 방지할 수 있겠죠. 다음 가속도 폭탄도 전원에게 부여되는데 디버프 시간이 끝날 때 행동하면 데미지와 함께 데미지 감소, 회복 마법 효과 저하 디버프에 걸리게 됩니다. 알라간 필드는 탱, 힐, 딜 각 한 명씩 걸리는데 디버프 시간이 끝나거나 대상자가 죽으면 대상자가 디버프 시간 십오 초 동안 받은 데미지를 전체 데미지로 방출시켜요. 그러니까 알라간 필드 디버프 시간 동안 대상자들은 데미지를 최소한으로만 받으셔야 됩니다. 넉백은 알라간 필드 대상자 세 명을 제외하고 다 부여되는 디버프인데요. 데미지를 받으면 뒤로 쭉 밀려나요. 범위가 넓으니까 낙사되지 않도록 자리를 잘 잡으셔야 돼요.
다음 무해범람 색은 전원에게 부여되며 각 부여되는 색깔은 보라, 파랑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자신에게 부여된 디버프 색깔과 반대되는 색의 레이저를 맞아야 생존할 수 있어요. 알파 디버프 종류는 다 봤으니 영상으로 알파 처리법을 볼게요. 처음엔 공항 디버프가 생깁니다. 낙사 방지를 위해 전원 중앙으로 모이고요. 알파 시전이 끝나면 어그로가 초기화되면서 보스가 재등장해요. 이제 무해범람 광역을 시전하는데 무해범람 광역은 보스와 가까울수록 데미지를 많이 받아요. 보스를 기준으로 넉백 디버프가 있는 탱커가 선도주자로 서고 그 뒤는 오른쪽 그림처럼 서주시면 돼요. 넉백 디버프는 데미지를 받으면 쭉 밀려난다고 했죠? 무해범람 광역 때 밀려나가니까 자리를 잘 잡아주시고요. 알라간 필드 대상자는 자신이 맞는 데미지를 광역으로 발산시키니 뒤쪽에 서서 데미지를 최소한으로 맞으셔야 됩니다. 광역 이후 가속도 폭탄이 터지니 모두 움직임을 멈추셔야 돼요. 그리고 알라간 디버프 시간이 끝나면 대상자가 십오 초 동안 받은 데미지가 광역 데미지로 들어와요. 이후 바로 무해범람 색을 시전하면서 보스의 양옆에 파란색과 보라색 공이 생깁니다. 반대되는 색상으로 가야 살 수 있어요. 저는 파란색 디버프를 가지고 있으니 보라색 레이저 쪽으로 가야겠네요. 다음은 더블 어택을 시전하는데요. 이 더블 어택은 일어 글자 중심으로 아픈 물리 데미지 공격과 함께 대상자를 밀어버려요. 더블 어택은 마감 시간까지 총 세 번 나와요. 정석 처리법은 탱커 두 명이 중앙으로 가서 데미지를 분산시켜서 맞는 겁니다. 보스를 누르면 나타나는 범위가 더블 어택 공격 범위이니 다른 분들은 같이 맞지 않게 조심해주셔야 돼요. 더블 어택을 처리하는 두 번째 방법은 현재 공팟에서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첫 번째와 세 번째 더블 어택은 나이트가 어그를 잡은 후 무적기로 혼자 처리하고 두 번째 더블 어택만 정석대로 중앙에서 탱 두 명이 처리하는 식입니다. 혼자 맞는 방식이 편해서 자주 쓰이는데 limit 게이지가 아예 안 차기 때문에 파티에 맞춰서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이제 무해폭주가 나옵니다. 맵에 세 개의 화살표 장판이 나타나요. 시간이 지난 후에 각 화살표 방향으로 원형 장판들이 연속으로 나오는데요. 맞을 시 데미지 감소와 함께 엠피와 티피를 빼앗기니까 최대한 맞지 않도록 조심해주셔야 돼요. 화살표 방향이 처음에 뜨면 장판 범위를 생각한 후에 회피하시면 됩니다. 이때 화살표 장판이 이동하면서 무해범람 중앙이나 외곽이 나오는데요. 저렇게 중앙에서 기를 모으고 있으면 중앙에 레이저를 쏘니 양 옆쪽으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양쪽에서 기를 모으고 있으면 양쪽에 레이저를 쏘니 중앙으로 회피하시면 되고요.
무해 폭주와 무해 범람 때 난감한 경우를 한번 볼게요. 영상과 같이 화살표 하나가 중앙 쪽을 향해 오고 보스가 무해 범람 외곽을 시전하는 경우인데요. 이때 무해 범람 외곽 회피 위치는 중앙밖에 없는데 중앙으로 장판이 날라오면 근딜분들이나 탱커분들은 해탈을 하게 돼요. 원딜이나 힐러는 중앙에 이미 지나간 장판 쪽으로 이동하면 회피가 가능하긴 한데 장판을 피하려다가 레이저 맞고 한방에 죽는 경우도 많으니까 이런 경우엔 최대한 장판 한 대만 맞는 방법도 나쁘지 않아요. 상황이 너무 처참하면 뛰어내려서 다시 하시면 돼요. 다음에 일어글자에게 에어로가를 날립니다. 다른 사람에게 날아가지 않도록 메인 탱커는 어그를 잘 잡으셔야겠죠? 이제 그랜드 크로스 델타를 시전하는데요. 다시 그림을 볼게요. 이번엔 새로운 디버프들이 생겼어요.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위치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번 보고 해보시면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일단 새로 추가된 네 가지 디버프들을 볼게요. 석화는 델타 때 두 명이 걸리는데 석화 시간이 다 끝날 때 석화 대상자를 바라보고 있으면 석화에 걸려요. 이때 석화도 데미지 판정에 들어가요. 넉백은 앞에서 말했듯이 데미지 일이라도 맞으면 쭉 밀어버린다고 했죠. 넉백 디버프가 있는 사람이 석화를 보고 밀려나가면 낙사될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다음 번개 디버프는 대상자 중심 넓은 범위 공격인데요. 대상자 제외의 사람이 범위에 있을 시 삼십 초라는 긴 시간 동안 마비에 걸려요. 물 디버프는 힐러 한 명에게 생기는데 쉐어진과 같이 생성돼요. 최소 두 명 이상 같이 맞아서 데미지를 분산해야 힐러가 생존할 수 있어요. 다음 죽음의 초월 디버프는 즉사 데미지를 받아서 체력이 일이 돼야 해제되는데요. 해제 안하고 효과 시간이 지나면 그 자리에서 눈을 감게 돼요. 직업별 디버프는 아래에 정리해둔 그대로고요. 델타 때 디버프별 이동 위치도 아래 그림과 같아요. 영상을 보면서 하나씩 자리를 잡아볼게요. 탱커 두 명은 아래 디버프들이 걸리는데요. 지금 시점의 탱커는 넉백이랑 죽음의 초월 디버프가 걸린 상태예요. 이때 탱커는 물 디버프를 가진 힐러와 함께 여섯 시로 이동해야 돼요. 아까 물 디버프는 최소 두 명 이상 같이 맞아야 된다고 했죠? 그 한 명이 바로 넉백 탱커예요. 여섯 시 쪽 힐러와 한 시 쪽의 석화 탱커를 바라보지 않도록 자리를 잡으시고요. 물 데미지를 받으면 넉백 디버프로 인해 밀려나가요. 다음 무해범람이 시전되는데 죽음의 초월을 가지고 있는 상태니 외곽에서 레이저를 맞은 후 체력이 일이 돼야 디버프가 풀려요. 이때도 넉백 디버프 시간은 유효하니까 레이저를 맞을 때 보스 가까이서 맞으셔야 돼요.
델타 힐러 위치도 볼게요. 일단 번개와 죽음의 초월 디버프에 걸렸다면 열한 시 쪽으로 이동해서 번개를 버려요. 그 다음에 무의 범람이 나오는데 죽음의 초월 상태니까 기믹을 맞아서 디버프를 없애주면 끝입니다. 물이랑 석화 디버프에 걸렸다면 여섯 시 쪽으로 달려가면 돼요. 이때 물 데미지는 둘이서만 맞으면 엄청 아프니까 힐러 보호막을 꼭 넣어줘야 되고요. 물 디버프 처리 후에 무의 범람은 평소처럼 회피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딜러 처리법도 간단해요. 딜러 네 명 다 넉백 디버프가 있으니까 전원 보스 앞에서 딜을 하다가 넉백이랑 죽음의 초월 디버프를 가진 딜러는 무의 범람이 나오면 기믹을 맞고 죽음의 초월 디버프를 없애면 끝입니다. 넉백과 폭탄 대상자는 폭탄이 터지기 전에 잠시 행동을 멈추고 무의 범람이 나올 때 평소처럼 회피해주시면 돼요. 델타 디버프를 다 처리한 후에는 보스가 알마게스트를 시전합니다. 체력을 다 회복시키고 댐감기를 처음처럼 잘 넣어주시면 돼요. 보통 알마게스트 때 메인 힐러의 어글 수치가 높고 알마게스트 다음에 바로 에어로가와 어스가 나오기 때문에 닌자가 있다면 메인 힐러에게 연막을 주는 게 좋아요. 에어로가 다음에 일, 이 어글자에게 어스징이 생겨요. 탱커 두 명은 양쪽에 위치 후 어스를 처리해주시면 되고 물리 데미지이기 때문에 근딜이 견제를 넣어주시면 좋아요. 어스가 터지고 진공파를 시전하면서 보스 중심으로 넓은 장판이 생깁니다. 가볍게 피해주시면 돼요. 다시 무해폭주가 나타났네요. 이번엔 화살표 장판이 터지면서 라이트 앤 다크니스를 시전해요. 탱, 힐, 딜 한 명에게 플레어징이 생기니까 보스의 현재 위치 기준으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로 각 삼 개를 하시고요. 전력 질주를 써서 빠르게 본인 위치로 이동하셔야 돼요. 플레어 대상자끼리 거리가 가까우면 팀 킬이 가능해요. 다음에 flare가 터지면 바로 무해범람 중앙 또는 외곽을 시전하니까 간단하게 피해주시면 돼요. 이 와중에 힐러 한 명에게 쉐어징이 뜨는데요. 나머지 flare징이 없는 탱 딜이 열두 시에서 같이 맞아주면 돼요. 다음에는 meteor를 시전해요. 맵에 네 개의 구체가 생기고 구체 위에 meteor가 점점 떨어져요. meteor가 떨어지기 전에 구체들을 다 처리해줘야겠죠? 이때 굳이 풀피를 안 채워도 되고요. meteor 처리 중에 무해범람 색이 뜨니까 무해범람 데미지 여유분 체력만 채우셔도 충분해요.
이후에 전원 체력을 일로 만드는 스킬을 써요. 이 밀스톰 다음에 바로 더블 어택을 시전하는데요. 두 번째 더블 어택은 탱커 둘이 중앙에서 같이 맞으니까 탱커 체력을 빠르게 회복시켜주세요. 무의 폭주가 나오면서 그랜드 크로스 알파를 시전하니 모두 중앙으로 이동해주셔야 돼요. 일 페이즈 알파처럼 처리해주시면 됩니다. 일 페이지에서 봤던 델타 어택도 시전하네요. 똑같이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제 끝판왕인 그랜드 크로스 오메가가 나와요. 마지막 그림을 볼게요. 그랜드 크로스 오메가는 앞에서 봤던 알파와 델타의 기믹을 합친 건데요. 일 인당 디버프가 이제 세 개씩 생겼네요. 머리에 과부하가 걸리고 한숨이 절로 나올 거예요. 하지만 앞에 알파와 델타를 잘 이해하셨다면 오메가도 충분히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 일단 알파와 델타를 합친 거니까 알파의 공항 디버프가 처음에 나오고요. 다음엔 아래 디버프들을 차근차근 처리하시면 되는데요. 직업별 디버프는 그림과 같으니까 잠시 정지하시고 본인 직업 디버프 위주로 한번 훑어보시면 돼요. 자세한 건 영상이랑 같이 볼게요. 오메가 시전 완료 전에 다들 중앙으로 모여주세요. 오메가 때 번개 대상자는 세 명이에요. 보스 기준으로 중앙엔 힐러, 다섯 시엔 탱커, 일곱 시엔 번개 딜러가 위치해줍니다. 영상에선 힐러인 제가 일곱 시에 위치했는데 대부분 중앙에 힐러가 위치하는 경우가 좀 더 많아요. 물 디버프 힐러와 나머지 탱커 딜러들은 열두 시에서 같이 맞아줘요. 같이 맞으러 오는 탱 딜은 넉백 디버프가 있으니까 위치를 잘 조정하시고요. 이후에 무의 범람을 총 세 번 쓰는데 죽음의 초월 디버프가 없는 사람들은 평소처럼 다 피하시면 돼요. 디버프가 붙은 사람들은 두 번째까진 정상적으로 회피하고 세 번째 무의 범람 때 기믹을 일부러 맞아줍니다.
세 번째 무해 범람이 끝나면 폭탄이 터지니까 행동을 멈추셔야 돼요. 그리고 넉백이랑 석화가 같이 있는 대상자 두 명은 넉백을 당하면서 다른 파티원들보다 좀 더 외곽 쪽으로 자리를 잡으셔야 되고요. 나머지 사람들은 넉백 당하면서 석화 대상자를 절대 바라보시면 안 돼요. 석화랑 폭탄이 터지면 무해범람 광역을 시전해요. 알파 처리법대로 보스 기준으로 대충 줄을 서줍니다. 광역 이후에 알라간 필드가 터져요. 알라간이 터진 후에 알마게스트도 시전이 완료됩니다. 숨 돌릴 틈도 없이 다음 화살표 장판이 나오면서 알마게스트 도트딜은 계속 빠지니까 끝까지 heal up에 신경 써주셔야 돼요. 그랜드 크로스 델타가 또 나오네요. 사 페이지는 이 페이지와 스킬 순서가 동일해서 완전 똑같은 페이지니까 대부분 생략할게요. 이제 마지막 페이지네요. 법칙 붕괴를 시전합니다. 따로 데미지는 없고 힐러분들 마음의 준비만 해두시면 돼요. 법칙 붕괴 이후 밀스톰을 시전해요. 전원 체력을 일로 만드는 스킬입니다. 밀스톰 이후 광란의 주먹을 아홉 번 날려요. 그리고 광란의 극지라고 아프게 쿵 내려 찍습니다. 이 짓을 여덟 번이나 반복합니다. 갈수록 데미지가 아프니 주의해주세요. 마나 먹는 하마놈이라서 힐러 마나가 쭉쭉 빠지니 끝까지 방심하시면 안 돼요.